아이고! 아이고! 살려줘! 엘트란잠! 아! 안되네! <laughs> 평타가 의미가 없어지는데. 건담 엑시아 가볼까? 엑시아 이거 아직 한 판밖에 안 해봐서 잘은 못함. 아니 저기 하필 heal pack이 있냐 딱. 아, 나 겐지 느낌임. 근데 겐지보다 안 좋아 스킬 세트이. 똥침?
이 메뉴 사용 가능.
큼직해가지고 똥침이 그냥 기가 막히게 들어가네. 도망가겠다 이거는. 트럼서!
이 메뉴 발동.
아유 안 맞아. 아이 개똥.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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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 아우 겐지보다 어지러. 일로와. 얘 이름이 뭐더라? 컷. 아무튼 컷.
지역
아우. 뭐였던 것 같은데? 발바토스. 제가요 건담 애니메이션을 발바토스까지 딱 봤어요. 그 이후로는 안 봤음.
위치 움직임을 주시 바란다.
더블 킬 맛있다.
적군의 비행형 기체를 격파했다.
뭐야 얘는. 뭐야 미안해. 아, 내가 킬 헷갈렸어. 부활 시간이 겁나 짧아서 빨리 부활 안 해주면 저렇게 죽어버림. 발바토스는 할까? 겐지보다 발바토스가, 아, 뺏겼네. 좋은 거는 발바토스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작전 목표 확인.
이제 나중에 이 게임 이것저것 나오겠지? 아카츠키라든지 내가 좋아하는 더블오 건담이라든지. 아니 무슨 엑시아요. 어? 더블오 오라이저. 그게 낭만인데. 이거 위에서 쏜다. 아, 안 보여.
지역 제압.
어우, 컷. 아, 어떻게 써야 돼? 에?
적군 기체 격파 완료.
아씨, 어디가? 일로와! 아우, 저놈 잡아라! 날벌레! 아씨! 아, 날벌레 저 어떻게 잡아야 되냐? 아니, 표창으로 잡기가 너무 힘든데? 아우, 표창 개똥이네. 원래 근데 겐지가 그런 맛이 있긴 해. 맞추기 힘들어, 원래. 일로와.
이 메뉴 사용 가능.
끝. 아, 저 <laughs> 아, 저 어깨 잘하고. 아, 어이가 없네 그냥. 날벌레 메르시야, 메르시? 야, 이 메르시 일로와. 트람점 가자! 아, 아니, 변신할 때는 무적이 되던가 아니면 때리면 안 되지! 입고 맞게 한다 얘들. 나가라. 이미 나갔구나. 상대방 2명 나갔구나. 어쩐지 게임이 쉽더라. 빨리 나와. こんなくだらない戦いはもうやめよ. 나가. 드란점. 아, 재밌냐고요? 일단 재미는 확실히 있는데 밸런스라던가 타격감이라던가 그런 건 개똥꾸대기예요. 어? 내가 MVP네? 너가 되는데 슬슬?
앞에 페일 있네.
아, 진짜 진짜.
아, 한 마리 놓았다.
나이스. <laughs> 그렇지.
상대 하데스?
아이고! 아이고! 살려줘! 트란잠! 아! 안되네! <laughs> 트란잠 써가지고 딱 하늘로 날아올리려고 했거든요?
아, 카운터 만났네.
빨리 이렇게 싸게 싸게 들어오라고. 아! 아! 아, 이 게임 많이 죽는 이유가 있구나. <laughs> 아니, 무슨 점령지 가운데가 뚫려있냐? 이건 진짜 아니지. 나이스. 레코너스. 얘들아, 가야돼.
와, 들어가야 돼. 안 돼.
비볐어! 아! 앞에 막혔어. 까비. 뭐야, 얘는 근거리 실험체야? 아닌가? 약간 검날 같은 걸 날리는 것 같은데? 아니 뭐 RPG야? 검기를 날리네? <laughs> 뭐야 이거는? 뭐야 이거 뭐야? 마네킹이 되는데? 금강불개인가? 근데 좋아 보이진 않아. 뭔가 탱커 느낌?
개시했습니다. 우리도 작전을 시작하죠.
참격!
임무 완료. 교전 개시.
데카이! 데카이가 아닌가 이거는? 데카이! <laughs> 그래도 1대4로 이렇게 오래 버틴 거는 처음이야. 랭크 가볼까? 일반보단 랭크가 나을 듯?
일반 유저들은 탈전한 사람도 많아가지고. 근데 이 게임은 랭크 tier가 어떻게 돼요? 골드, 플레, 다이아? 똑같나? 랭크 매치 느낌표? 이거구나. 오, 그렇네. 브론즈, 실버, 골드, 플래티넘, 다이아, 마스터까지는 롤이랑 똑같고 챌린저 대신에 뉴타입이네. 밟아 가보자. 옛날에 겐지 하던 짓.
지금부터 방어 임무를 개시하겠다.
<laughs>
바로 후퇴하겠다.
자, 죽어라.
발견했다.
아, 왜 이렇게 안 맞냐고! 아니, 왜 이러지? 버그 아니에요? 나 버그 걸렸나봐. 그렇지, 잡았다. 이거지!
적군 기체 격추 완료. 위치가
그래, 이렇게 돼야 되는데. 뒤치기 갑니다. 아, 왜 안 맞, <laughs> 나 진짜 모르겠다. 아이, 나 이 사거리를 잘 모르겠는데? 아니, 왜 안 맞아? <laughs> 아니, 옆으로 비껴나가는데? 아니, 안 맞잖아! 아, 진짜! 내 발바토스 무기에 기름이 발려져 있나? 아니면 엑시아가 나를 부르고 있나? 발바토스 따위는 하지 마라. 엑시아로 돌아와라. 컷. 레전드! <laughs> 아, 이건 내가 못했다. 아니, 근데 우리 팀들은 안에서 내가 이렇게 휘젓고 있는데 왜 안 들어오는 거냐고.
적군 기체 격추 완료.
드럼 좀! 아, 좀 들어와. 두 명 잘랐잖아! 이 개!
때까지 대기하겠다. 알겠다. 출격!
컷.
적군 기체 격파 완료.
엑시아. 뉴타입 엑시아 간다. 뭐야, 어디 갔어? 알려줘. 발바토스 잘한다. 컷. 발바토스 내가 도와줄게.
적군의 비행형 기체를 격파했다.
그렇지. 야, 드디어 좀 제대로 된 팀을 만난 것 같은데? 자, 가자! 가자! 다 갈아버려.
비행형 기체를 격파했다.
야, 이 건탱크 잡아라, 건탱크. 이 엑스트라 녀석. 아닌가? 건탱크 정도면 엑스트라 맞지 않음? 흐! 난 쫄지 않아. 컷! 트럼점! 아! <laughs> 왜 변신 중에 무적이 없냐고! 우리는 지금까지 누구랑 했던 걸까? 발바토스 들어가자? 내가 도와줄게. 캬, 발바토스 개잘하네? <laughs> 아니, 발바님 개잘하는데요? 아야, 지 혼자 다 잡고 다니는데? 나 없었어도 됐겠는데? 아야, 다 잡고 다녀, 이 사람. 나 배우고 싶다.
사용 가능한 대기.
아, 내 엑시아는 아직 멀었다.
적군이 침공을 개시했습니다. 우리도 작전을 시작하죠. 지금부터 방어 임무를 개시하겠다.
가자! <laughs> 발바님! 상대 발바 컷!
이 매뉴 사용할 수 있다.
좋았다. 이건 잘했다. 와, 나한테 궁준 거 봐. 발바토스가 아니라 저한테 궁준 이유. 뭐겠음. 내가 더 잘하니까. 나를 믿은 거지. 씨. <laughs> 봐봐, 지금 1대4를 했음, 방금. 내가 무서우니까 1대4를 한 거지. 아, 나 발바 연습이나 할까?
침착하게 대처 바란다.
어디 있음? 아, 버려, 버려. 아! 진짜 좋다. 여기 위에 누구 있는데?
작전 종료 10초 전입니다.
에헤! <laughs> 왜 멍 때리고 있어.
2,
드럼점!
작전 종료입니다.
아, 근데 발바토스 연습 좀 해야겠다. 어? 저 MVP인데요? 역시 받을 만한 이유가 있었어. 응? 대시 대시 우클릭 누르고 F로 마무리해서 F 효과 HP가 F로 0이 되면은 바로 대파함. 그래서 콤보가 이거인 거임.
약간 캔슬 느낌으로 빨리 되네요 또. 좋은데? 이러도 되나? 이게 후delay가 좀 캔슬되는 것 같은데 느낌이? 이게 후딜이 있거든요? 봐봐, 있잖아. 캔슬 되네. 무조건 써야겠는데 싸울 때? 오호. 여기 뒤를 잘 안 본단 말이지?
임무 완료.
아,
교전 개시.
아, 나 진짜 왜 이럴까? <laughs> 나 왜 이렇게 못 맞출까? 우클릭을. 아, 근데 나 너무 안 맞는다 진짜. 우리 시청자들이 생각하기에는 뭐가 아쉬운 것 같음? 왜 안 맞을까? 에임? 아니면 대시거리? 나는 플레이하는 입장이라 잘 모르겠어. 사거리가 아쉬워? 오케이. 그럼 사거리를 좀 더 길게 해보자. <laughs> 에임 따라가는 건 어렵지 않아요.
침착하게 대처.
야, 공 쓰는 건 좀 선 넘지 않냐?
서포트 고맙다.
일로 와라. 컷! 이거지. 아이고, 아깝다.
후방에서 공격받았다. G메뉴 사용할 수 있다.
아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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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영. 컷. 좋았다.
위치를 들킨 것 같아. G메뉴 발동한다. 지원하겠다.
엄! 잡았나요? 내가 잡은 거 아닌 것 같은데? 나이스! 캐리. 마지막에 캐리. 아니, 왜 물음표예요? 마지막에 잘했잖아요.
작전을 시작합니다.
얘네들 일로 온단 말이지?
전투를 개시하겠다.
아! 이 녀석아! 오길 기다렸다.
지금 들려.
아! 아! 아.
공격받았다. 더는 버티기 힘들겠군.
아, 너무 못 맞추겠어. 컷.
적군기지 격파 완료. 지역을 제압.
아! 아이.
실격.
적군 기체 격추 완료.
이리 와. 안아줄게.
아! 프로레슬링 아니야? <laughs> 개웃기네. 아니, <laughs> 내 건 왜 안 닿는 건데? 이거 나랑 다른 기체 아니야? 발바토스 이세기 뭐 이런 거 아님?
작전 종료 10초 전입니다.
아, 이거 안 맞는 건데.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씨. 아! 왜 그러는 거임? 그거
라운드 시작하죠.
갑니다.
지금부터 방어 임무를 개시하겠다. 각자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전투를 시작합니다.
캬! 어? 기체 차이? 어? 파일럿 차이? 기체 차이가 맞다. 아이고. 컷.
움직임을 주시 바랍니다.
야, 이 녀석! <laughs> 정크랫 이 녀석! 내려왔죠? 컷이죠? 뭐야, 나 뭐 맞은 거야? 자쿠공이구나. 자, 이동기 자유롭게 빨주고요. 아, 이거 왜 안 맞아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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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탈출. 아유, 아깝다. 컷. 이 녀석아, 날 두고 어딜 강? 어딜 가, 넌 또. 나이스, 잘했다. 이거 진짜 잘했다. 후. 아니, 근데 오버다. 아니, 난 잘해주고 있거든? 근데 우리 팀들 너무 못하는 거 아니야? 어떻게 이렇게 지고 있지? 어, 이 녀석들아. 내가 이렇게 탈 거 다 해주잖아.
격파 완료. 적군의 격투형 기체 격파했다.
잘했다.
적군 기체 격추 완료.
잘했다.
지역을 제압. 지역을 제압.
잘했다.
적군 기체 격파 완료. 시작하겠다.
잘했다. 캐리. 야, 근데 이거 졌는데?
5, 4, 3, 2, 1.
아닌가? 여기서 그냥 계속 먹는 건가? 나이스! 에임 좋았다. 에임 잘 따라갔죠? 아, 이길만 하겠는데? 그렇지! 에임 개잘 따라갔고. 어디야? 에임 까비! 그래도 나이스. 안 비비면 GG! 됐습니다. 재밌어 보이죠? 아! 공식 인정! MVP까지! 어? 딜량 1등, 처치 1등. 말해봤자 입만 아파, 그냥.